예, 오늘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10억 원을 준다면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가도 괜찮은가? 2019년 투명사회운동본부 윤리연구센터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생 57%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당장 내 손에 10억 원을 들려주기만 하면 죄를 짓고 또 감옥에 가서 평생 전과자가 되더라도 당장 10억 원만 주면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10억 원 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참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우리 아직 청소년들이야 아직 이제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이 여물지 못해서 이제 그렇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참 이 돈의 위력이라는 것이 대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한참 또 자라날 우리 청소년들이 이 돈의 위력, 또 물질 만능주의 이런 데 어떻게 보면 우리 어른들보다 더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돈을 쓰고 돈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돈이 사람을 부리고 돈이 사람을 쓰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각 시대마다 선호하는 직업들이 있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군인이라는 직업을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기도 했고요. 또 한참 우리나라 경기가 좋을 때 그때는 이제 증권사 그런 직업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또 컴퓨터가 이렇게 많이 발전하고 보급될 때는 컴퓨터 관련 직종이 굉장히 인기를 누렸습니다. 요즘은 이제 경제가 좀 위축이 되고 어려워지니까 좀 안정된 직장, 이제 그런 직장들을 선호합니다. 시대마다 인기 있는 직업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직업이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 시대에 돈을 안정적으로 잘 벌 수만 있으면 바로 그 직종이 인기 직종이 되는 거예요. 한때는 직업을 선택할 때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을 선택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지만 요즘은 이제 미사여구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선택의 기준이 얼만큼 돈을 버느냐, 연봉이 얼마냐, 또 베네핏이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모든 결정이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우리는 이제 지난번에 산상수훈을 통해서 신앙생활의 개인적인 영역에서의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구제는 어떻게 할 것이며 기도는 어떻게 하고 또 금식, 이 훈련, 금식의 훈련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사실 개인적인 영역에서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 신앙생활에 관통하는 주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바로 은밀함이었습니다. 은밀함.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하라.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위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기 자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면 잘할수록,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자기 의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사람의 시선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자기 의가 생기고 비교하고 또 교만해지고 이제 이런 일들이 자꾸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의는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더 높고 더 탁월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사람 기준을 삼는 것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높고 더 고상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살아갑시다. 이것이 이제 성도의 개인 이제 생활에 있어서의 지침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부터 살펴볼 말씀은 성도의 공적인 영역이에요. 어떻게 보면 사람에게 보여지는 영역, 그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 속에서 어떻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은 말씀의 주제가 나오는데요. 물질에 대한 것, 또 소유에 대한 것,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또 돈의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그 돈과 물질과 이 의식주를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관리하고 사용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것인가, 이것이 사실은 공적인 신앙생활의 제일 중요한 핵심 주제입니다. 이 공적인 영역에서 성도의 의로움은 어떻게 나타나고 어떻게 유지되어야 하는가, 오늘 이제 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그 성경을 보면요, 여러 차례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보물이라는 단어가 반복돼서 나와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보물 이야기를 반복해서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물이 무엇입니까? 보물은요, 자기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 바로 보물입니다.
예를 들면 학문을 아주 이렇게 추구하는 사람에게는요, 학업과 연구와 논문 이런 것이 그 사람에게 보물이 될 것이고요. 또 권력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요, 힘과 지위 이런 것들이 보물이 되겠죠. 또 우리가 가족을 지극히 사랑하고 아낀다면 자녀와 배우자가 우리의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보물은요, 바로 돈입니다. 돈이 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보물은 무엇입니까? 가족입니까? 존경받고자 하는 마음입니까? 돈입니까? 우리 인생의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드러나는 영역 속에서도 하나님의 탁월한 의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중요한 것, 보물에 대한 교훈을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보물에 대한 교훈은요, 먼저 보물은 하늘에 쌓아두어야 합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보물은 하늘에 쌓아두어야 합니다. 19절과 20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합니다. 하늘에 쌓아두래요. 땅에 쌓아두면 좀 먹고 또 녹슬게 되고 도둑들이 훔쳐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이제 외부로부터 세계 열강으로부터 침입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민족 자체가 흩어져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이 한 가지 마음속에 생각했던 것이 뭐냐 하면은, 결국 의지할 것은 돈밖에 없다. 물론 신앙도 있고 토라 율법도 있고 다 있지만 이제 마음속에 우리가 나라도 잃어버리고 뿔뿔이 흩어져 사는데 결국에는 이 돈을 내가 벌어야 되겠다, 돈을 잘 간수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유독 돈을 벌고 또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한 집착이 있습니다. 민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좀 먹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당시에 이제 옷은 재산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옷이라고 해도요, 오래 그냥 방치하고 입지 않으면은 좀벌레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좋은 옷이 그냥 구멍이 뻥뻥 뚫리고 입지를 못하는 거예요. 또 금속 장신구도 오랫동안 사용하지 못하면요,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슬어버립니다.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또 게다가 좋은 것들은 이제 도둑들이 훔쳐가지요. 당시에는 이제 은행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곡식이라든지 뭐 값어치가 나가는 그런 것들은 창고를 튼튼하게 지어가지고 거기다 넣고 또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잘 또 방비를 한다고 해도 어느 날 갑자기 도적떼가 침입해가지고 다 구멍을 뚫고 훔쳐가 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결국 이 땅에서 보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예수님께 지금 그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안전하게 우리의 자산을 맡기고 보관할 곳이 있습니까? 어떤 분은 뭐 주식 투자에 또 상당한 재산을 넣으신 분도 있을 텐데요. 경기가 좋을 때는 뭐 주식이 또 주식값이 상승하지만 주가가 또 이렇게 바닥을 치거나 하락할 때는 넣어둔 돈이 갑자기 반토막이 나기도 하는 거잖아요. 또 어떤 분은 나는 그런 주식 투자 같은 것은 원치 않아. 나는 안전하게 은행에 넣어 놓을 거야. 여러분 아시겠지만 은행이 주는 이자보다 요즘 물가 상승률이 더 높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리 안전하게 은행에 보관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산 가치는 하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재물을 안전하게 보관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죠. 어느 순간 좀 먹고 어느 순간 녹슬고 어느 순간 도둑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보물은 땅에다 보관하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쌓아두라. 예수님께서 지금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시라고 하신 것은 우리의 보물처럼 여기는 그런 귀한 시간과 또 물질과 재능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할 때 그것이 그냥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상급 주시는 하늘의 창고에 보관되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이런 모습을 청지기에 비유를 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24장 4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여기 보면 지혜 있고 충성된 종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입니다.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모으고 내가 집착하고 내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자기 손에 지금 관리하고 있는 것이 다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주인이 원함에 따라 주인의 그 때를 따라서 나눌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충성된 청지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 때 하늘의 창고가 가득 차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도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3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아멘. 여기 보면 야고보 사도는요, 녹슨 부에 대해서 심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그 보물들을, 귀한 것들을 움켜쥐고 나누지 않는 사람들은 그 쌓아둔 은과 금이 어떻게 된다고요? 녹슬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녹슬어 버린 그 재물이 너희의 살을 먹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 땅의 창고는 가득 찰 수 있겠지만 하늘의 창고는 텅텅 비게 될 것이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보물을 어디에 쌓고 계십니까? 혹시 이 땅에만 쌓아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손에 움켜쥐고 내 가운데 축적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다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요, 좀먹고 녹슬고 도둑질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이 물질에 대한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우리 교회 생활하면서 헌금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 와서 헌금 뭐 많이 하라 적게 하라 뭐 그렇게 설교에서 언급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이라는 것은 우리의 보물이잖아요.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이 헌금이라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 평가가 가능합니다. 제가 뭐 많이 내고 적게 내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많든 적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으로밖에 드릴 수가 없거든요. 정직하게 드릴 수 있는 사람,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 앞에 쓰임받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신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결국 이 물질의 시험, 헌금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 이 돈이라는 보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삶의 기회, 재능, 달란트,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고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에 좀먹지 않고 녹슬지 않는 하늘의 창고가 마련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보물에 대한 교훈은요, 영적 시야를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함께 읽겠습니다. 영적 시야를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21절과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아멘. 여기 보면 눈은 몸의 등불이다라고 하죠. 눈은 이제 몸이 하는 일들을 밝히 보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안 보이면요, 뭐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달리기를 할 때도, 운전을 할 때도, 또 음식을 요리할 때도 보여야 뭐를 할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진짜 보물을 발견하고 보고 무언가를 하려면요, 영적 시야가 밝아야 됩니다. 올바른 것을 볼 수 있는 시야가 유지돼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 눈을 마음에 비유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이 성도의 공적 생활에서 돈을 벌고 일을 하고 또 봉사를 하고 이 모든 일을 비추어 줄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져 버리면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타락하고 어둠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 영적 시야를 깨끗하게 하는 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모세에 대한 이야기죠. 모세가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주를 위해 받는 수모와 고난을 더 큰 재물로 여겼더라. 영적 시야가 다른 거죠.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그 애굽의 그 영광과 보화보다 주를 위해서 받는 고난과 수모가 더 큰 재물이라. 이것은 영적인 시야가 바뀌어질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모세가 바라본 것은 무엇입니까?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보았다는 말입니다. 모세의 영적 시야는 클린했습니다. 깨끗했습니다. 하늘의 보화가 쌓이는 것을 보고 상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시력이 좋은 나라가 이제 몽골이라고 해요. 보니까 몽골 사람들의 평균 시력이 무려 2.9라고 합니다.
좀 덜 놀라시네요. 평균 시력이 2.9니까 눈 좋은 사람들은 뭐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그 이유가 재밌습니다. 여러분 몽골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끝없는 지평선이 펼쳐 있잖아요. 푸르른 지평선이요. 항상 멀리 보고 지평선만 바라봤기 때문에 근시가 없대요. 눈이 잘 안 나빠진대요. 반대로 여러분, 바로 눈앞에 것만 보면 어떻게 됩니까? 눈이 금방 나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내 앞에 있는 문제, 당면한 염려와 걱정만 우리가 바라보고 쳐다보면요, 영적으로도 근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 움켜쥐게 되고 더 집착하게 되고 이 땅에서의 보물을 쌓는 것에만 마음을 두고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영적 시야가 너무 좁아지게 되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영적 시야가 얼마나 트여져 있습니까? 멀리 바라보고 계십니까? 모세처럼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늘의 창고를 가득 채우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당장 내 손에 있는 내 소유, 내 사업, 내 통장에만 몰두해 있지는 않습니까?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당면한 문제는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울왕이 자기를 쫓아다니고 막 죽이려고 하고 당장 내 눈앞에 당면한 문제를 보면 이런 찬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영화를 이루셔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상주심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밝아졌습니다. 큰아들이 군대를 가니까 요즘 군대에 대한 관심이 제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잖아요. 아들이 보물이니까. 이제 연휴나 이럴 때 한 번씩 이제 통화도 하고 이제 그 상황들을 묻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번 설교를 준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보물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하늘의 창고를 가득 채우신 것처럼 우리의 보물, 재능이 되었던, 재물이 되었던, 또 자녀가 되었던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빚으시고 하나님이 채우신다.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 대한 걱정보다 하나님 아들을 천국 창고를 채우는 일꾼과 청지기로 이 시간을 만들어 주십시오. 당장 눈앞에 있는 염려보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시야를 하나님 깨끗하게 열어 주옵소서. 당장 눈앞에 있는 염려와 근심 속에서 이 땅의 것을 움켜쥐고 축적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창고가 비지 않게 만들 수 있는 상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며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소중한 것들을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빚으심과 채우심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보물에 대한 교훈은요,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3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을 기억해야 합니다. 앞서 보물에 대한 교훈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보물은 하늘에 쌓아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돈과 재능과 삶의 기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할 때 그 보물들은 이 땅에서 축적되고 그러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 창고에 쌓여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물에 대한 교훈은요, 영적 시야를 우리가 깨끗하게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진짜 보물을 발견하고 보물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볼 때 근시안적인 시야에 갇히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쌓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씀에서 이제 미워하고 경히 여기지 말라는 것은 돈으로 하여금 주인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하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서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또 돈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적당하게 소유도 하고 또 위기 때를 대비해서 필요한 만큼 또 저축도 해야 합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일이죠. 그러나 재물이 우리 인생의 주인 노릇하게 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상대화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경히 여기고 때로는 미워할 정도로 이 돈의 영향력을 상대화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자리를 차지하면 우리 삶의 보물들도 각자 자기 위치, 자기 자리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풍년이 들었어요. 곡식을 거두었는데 창고가 넘쳤습니다. 그래서 또 창고를 더 짓고 이제 몇 년 동안 내가 안심하고 살겠구나 배를 두드리며 웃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여, 네가 청지기임을 잊었구나. 네가 종임을 잊었구나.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내가 준비한 것이 무엇이 되겠느냐. 이 부자가 잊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잠시 잠깐 맡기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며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 위의 창고는 가득 찼지만 하늘의 창고가 텅텅 비게 되면 주인으로부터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며 온 우주의 창조주가 그 인생에 선포했습니다. 너 어리석은 종이여, 너 어리석은 청지기여, 너는 땅의 곳간을 채우느라 하늘의 곳간을 텅텅 비우고 말았구나. 땅에서 움켜쥐고 축적하느라 내가 너 인생에 준 소중한 보물들을 낭비하고 말았구나. 너는 주인인 나에 대해서 전혀 몰랐고 나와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구나. 여러분, 주인의 평가가 중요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어떤 청지기로 살아가십니까? 어떤 종으로 사십니까? 우리 인생의 최종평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주인을 기억하십시오. 이 땅의 창고를 채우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보물들을 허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쌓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사역하면서 참 하늘의 보물을 쌓으시는 많은 성도님들을 보았습니다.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아프리카의 그 힘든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우물을 파는데 거금을 쾌척하신 분도 계시고, 또 이름 모를 선교지에 교회를 건축하도록 큰 헌금을 연결을 하고 또 희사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 누구도 알기를 원치 않으시면서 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고 정말 눈물로 돌봐주시던 우리 교사분들의 수고, 또 순원 한 명 한 명의 이름과 상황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시는 무명의 순장님들, 또 우리 행복한 모임의 교사와 스텝으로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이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드리시던 분들, 일일이 열거하지 못할 정도로 하늘의 창고를 채우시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이 동일한 그 믿음의 반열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그 보물들을 주신 주인 앞에 부끄럽지 않게 소명을 가지고 그렇게 떳떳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결국 성도의 공적인 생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 맡겨주신 그 보물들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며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보물은 하늘에 쌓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우리의 보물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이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